결혼 전에는 별도 달도 다 따줄 것처럼 말하고 행동했던 남편이 지금은요? 대화만 하려고 하면 짜증내고 화내고 회피하고 뭐 그러지 않나요? 그만큼 우리나라 남자들이 책임지지 못할 말을 너무 많이 하는데 아내분들은 그 말을 철석같이 믿고 언젠가는 뭐 변화되겠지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거예요. 그만큼 참고 사시는 여성분들이 너무나도 많아서 이 영상에 아내들이 어떤 마음으로 참고 사는지 그 특징들을 낱낱이 파헤쳐 드릴 테니까 끝까지 보세요. 나는 결혼하고 나서 부부싸움을 한 적이 한 번도 없다. 나는 아직도 혈기왕성하게 부부관계를 하고 있다. 또 지금도 남편과 다정하게 전화통화를 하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 스킵하셔도 좋습니다. 오늘은 참고 사는 여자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. 만약 이 영상을 남편분들이 보신다면 남자들도 많이 참고 사는데 왜 여자들만 참고 산다고 하지? 하면서 좀 억울해 하실 수 있어요. 그런데 요즘 아이들 결혼시키고 난 후에 황혼 이혼을 당하는 남자들이 그렇게 많다고 해요. 그만큼 참고 사시는 여성분들이 너무나도 많아서 제가 오늘 이 영상을 안 찍을 수가 없었어요. 이 영상에 아내들이 어떤 마음으로 참고 사는지 그 특징들을 낱낱이 파헤쳐 드릴 테니까 끝까지 보세요. 남자들 입장에서는 황혼이혼 당하시지 않으려면 무조건 알고 계셔야 하는 부분이에요. 참고 사는 여자들의 첫 번째 특징은 매번 이혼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. 결혼하면 평생 손에 물 한 방울 안 묻히게 해줄게. 평생 너 화나게 할 일 안 만들게. 우리나라 아내분들 중 이런 말 안 들어보신 분 없으시잖아요. 그런데 지금 현실은 어떤가요? 손에 물 한 방울이 아니라 물이 손에 담겨져 있지 않나요? 그리고 결혼 전에는 별도 달도 다 따줄 것처럼 말하고 행동했던 남편이 지금은요? 대화만 하려고 하면 짜증내고 화내고 회피하고 뭐 그러지 않나요? 저는 우리나라 아내분들이 대부분 이렇게 결혼생활 하시고 있다고 봐요. 그만큼 우리나라 남자들이 책임지지 못할 말을 너무 많이 하는데 아내분들은 그 말을 철석같이 믿고 언젠가는 뭐 변화되겠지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거예요. 남편은 절대 변하지 않고 오히려 내가 가스라이팅 당하고 있는 건데도 말이죠. 근데 더 심각한 건 남편들이 이렇게 이혼 당할 만한 행동들을 하면서도 내가 왜 이혼을 당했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모르는 경우가 대부분이더라고요. 나는 지금 아내한테 엄청 잘하고 있고 부부 관계에도 아무 문제가 없었는데 대체 왜? 라고들 생각하시더라고요. 저는 이게 남편들의 가장 큰 문제점이라고 생각합니다. 아내들이 그동안 얼마나 참고 살았는지 그 몇십 년 동안 단 몇 분도 생각해 본 적이 없는 거 말이에요. 왜 남자들 그 연애할 때 그 나는 엄청 잘하고 뭐 사이도 좋다고 생각하는데 갑자기 뜬금없이 그 여자친구가 막 헤어지자고 이별 통보 그 받아보신 적 있으시잖아요. 분명히 저 말을 하기 전에 오빠 요즘 바빠? 오빠 요즘 예전 같지 않아? 뭐 이런 말들 분명히 했을 거라고요. 여자는 계속 이렇게 이별을 하려고 밑밥을 깔고 있는데 남자들이 그거를 알아차리지 못했던 거죠. 뭐 깊게 생각해 보기도 싫었던 걸 수도 있고요. 기본적으로 여자들은 그 모든 문제를 대화로 풀려고 하고 또 논리적이고 이성적으로 풀어나가려고 해요. 그런데 이 남자들은 여자랑 달라서 대화 자체를 좀 힘들어하고 싫어해요. 그래서 이렇게 진지한 대화들을 못 견디게 되는 거죠. 게다가 또 자기가 듣고 싶은 말만 또 골라 들어요. 그러니까 정확한 답변도 못하고 아내가 진지한 대화를 꺼내면 어떤 말을 해야 될지도 모르기 때문에 자꾸 회피하는 경향이 더 심해지는 거죠. 저는 심한 경우 아내의 전화 자체를 안 받으시는 분도 봤어요. 이런 상황들이 쌓이고 쌓이면 대화는 계속해서 단절되게 되고 여자들은 답답함을 느끼게 되는 거랍니다. 저 큰맘 먹고 마음을 열고 또 남편에게 내 속마음을 이야기했는데 돌아오는 거는 짜증과 회피 뭐 이런 것뿐이라면 어떤 사람이 그거에 대해서 되게 좋아하겠어요. 그런 행동들에 여자는 점점 지치게 되는 거죠. 결국 대화로 이 결혼 생활을 풀어갈 수 없겠다 라는 생각이 들면은 결국 이혼 생각까지 가게 되는 거예요. 최근 모 프로그램에서 이혼은 이별의 백 배 정도 힘들다고 말하면서 그 이혼남들이 서로 공감하는 모습을 봤어요. 이별도 힘든데 그 이별의 백 배랍니다. 백 배. 그러니까 제발 만약 남편분들이 이 영상 보고 계시면 아내가 나 때문에 어떤 점이 힘든지, 지금 부부 관계에서 답답한 점이 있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진지하게 고민해 보셔야 돼요. 아내는 이 세상에서 단 한 명밖에 없는 내 편이잖아요. 그런 사람도 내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떠나갈 수 있다고요. 아내가 평생 내 옆에 있을 거라는 그런 안일한 생각은 제발 버리시고, 두 번째로 참고 사는 여자들은 모성애가 정말 강해요. 그 남편과 대화가 안 되고 맨날 무시받고 그래도 이 이혼까지 이어지지 않는 이유가 바로 아이들 때문이에요. 그래서 지금은 좀 아이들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. 제가 최근에 아는 형이랑 점심을 먹다가 뭐 자연스럽게 애들 이야기가 나왔는데 나이도 좀 되셨는데 왜 애를 낳지 않냐 뭐 이렇게 물어봤더니 정말 충격적인 답변을 들었어요. 그 요즘 초등학교 중학생들 사이에서 흔하게 이야기하는 대화 주제가 우리 부모님 차 뭐 못 타는지, 뭐 어디 사는지, 경제력 뭐 이런 거에 대해서 그냥 거리낌 없이 이야기한다고 해요. 그 저는 이게 무슨 말이냐 그랬더니 자기는 이런 거를 보고 애를 도저히 낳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. 저는 뭔 이게 헛소리인가 싶었는데 조카한테 물어보니까 진짜 이게 사실이더라고요. 좀 이런 세상에 살고 있는데 만약에 부모님이 이혼을 했다 뭐 이러면은 내 아이들이 학교에서 얼마나 많은 놀림을 받겠어요. 이건 뭐 단순히 놀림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내 아이들이 스트레스 때문에 뭐 앞길까지 망칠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그 남편한테 무시당하고 안 좋은 말을 들어도 쉽게 이혼할 수 없는 이유가 바로 이거예요. 자식들 때문에. 그런데 그 자식이 대학을 들어가거나 결혼을 하게 되면은 좀 이야기가 달라져요. 이 시기에 이혼하는 거를 황혼 이혼이라고 하잖아요. 우리나라 참고 사시는 여자분들은 보통 이 시기만을 기다리십니다. 오래 전부터 아내들은 이 시기만 기다렸다가 결국 터트리는 거죠. 아니 근데 상식적으로 어떤 여성분들이 나이 들어서 혼자 사는 거를 좋아하겠어요. 그만큼 남편이랑 사는 게 힘들고 또 자존감도 많이 낮아진 것 같고 그런 이유들 때문에 그 이혼을 선택하신 거잖아요. 그래도 그 여자분들은 이혼을 하셔도 뭐 잘들 사시더라고요. 근데 남자는 나이 들어서 혼자 살면 진짜 안 돼요.
제가 옛날에 회식 끝나고 나서 오십 대 어르신분들을 집까지 모셔다 드린 적이 있었어요. 혼자 사시니까 뭐 당연히 그분도 같이 가자고 했겠죠. 근데 정말 집에 들어갔다가 저 깜짝 놀랐어요. 청소를 한 몇 달 안 한지 모르겠고, 뭐 먹다 남은 뭐 컵라면 봉지, 과자 봉지, 뭐 쓰레기, 뭐 소주병 이런 게 그냥 집안에 널브러져 있고요. 설거지거리야 당연히 쌓여 있고요. 입던 옷들이랑 그냥 같이 자는 수준? 그러니까 아내분들 정말 힘들게 참고 사시니까 남편분들 제발 이렇게 되지 않으시려면 있을 때 잘하셔야 돼요. 아내분이 내가 좋아서 아직 같이 사는 게 아니고 자식 때문에 같이 사는 거라고요. 자식 때문에. 오늘은 참고 사는 여성분들의 두 가지 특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, 그 영상 마무리하기 전에 아내분들 좀 많은 공감이 되셨다면 남편분들에게 이 영상 보여주세요. 마지막으로 그 남편분들에게 꼭 해드리고 싶은 말이 있거든요. 남편분들, 아내는 엄마가 아니에요. 아내도 똑같이 한 가정에서 사랑 많이 받고 존중받으면서 자랐던 한 인격체잖아요. 결혼하기 전에 엄마가 다 해줬던 것처럼 아내가 그거 자리를 메꿔줄 수가 없는 거예요. 결혼은 서로 맞춰가는 거니까요. 그러니까 제발 한 번만 좀 아내에 대해서 진중하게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혹시 결혼 생활이 많이 힘드신 아내분들이 계시다면 이 방법 한번 사용해 보세요. 그 심리학에 라벨 효과라는 게 있다고 해요. 우리가 그 제품에다 라벨을 붙이잖아요. 그것처럼 그 남편한테 긍정적인 라벨을 붙여주는 거예요. 우리 남편은 내 말을 잘 들어줘요. 내가 힘들 때 공감을 잘해줘요. 이런 긍정적인 라벨을 붙여버리는 거예요. 그리고 계속 칭찬을 해주는 거죠. 내 말을 들어줘서 고마워, 뭐 이런 식으로요. 그러면은 실제로 남편분들이 그렇게 바뀌기도 한답니다. 끝으로 우리나라의 모든 아내분들 참고 사시는 거 정말 힘드시다는 거 알고 있어요. 저는 이 힘듦을 해결해주고 또 우리나라 모든 그 중년 부부들이 행복해지기를 바라는 사람입니다. 그 오늘도 귀한 시간 내주시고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, 저는 우리나라의 모든 아내들이 행복해지는 그날까지 그 유익하고 꿀팁이 많이 담긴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